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입니다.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일단 주변 환경이 참 좋습니다. 자, 뒤쪽에 저 아주 키 큰 소나무들 보이시죠? 병풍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쪽으로는 이렇게 집이 안정적으로 있고 아래쪽으로는 푸른 잔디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자도 하나 보이고요. 키 큰 소나무들이 보입니다. 좋죠. 편안한 느낌의 집이 되겠습니다. 일단 대략적인 개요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 면적이요, 1829제곱미터, 평으로 553평입니다. 굉장히 크죠. 대지와 전으로 지금 저기 집이 보이는 저 부분이 이제 대지 부분이 되겠고요. 앞쪽으로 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 연 면적은요, 80.43제곱미터, 평으로 24평짜리 집이 되겠고요. 바깥쪽으로 조금 내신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까지 합하면 굉장히 큰 부분을 쓰시게 됩니다. 기타 강구조, 황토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토로 마무리가 된 집이고요. 마치 이렇게 버섯 모양의 집이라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저거를 뭐 버섯집, 버섯집 이렇게 부르는데, 집이 꼭 동화 속에 나오는 집처럼 예쁜 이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모로 장점이 참 많고요. 향도 좋네요. 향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남서향이 되겠고요. 요즘 해발들 높은 거 찾으시는 분들 많죠. 해발이 590m니까요. 굉장히 쾌적합니다. 왔다 갔다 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시내까지 한 6, 7분 걸리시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IC까지도 또 KTX역까지도 한 7, 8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요. 2003년도에 준공이 된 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깥 모습 한번 비춰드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포장된 길로 쭉 올라오십니다. 편안하죠? 이 길로 쭉 올라오셔서 이렇게 차를 대시게 됩니다. 이 집을 들어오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이쪽으로도 들어가시는 입구가 있고요. 저쪽 아래에서 올라오시면서 또 들어오시는 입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입구가 두 개가 되겠고요. 양쪽이 공이 다 이렇게 차를 대기 좋게끔 이렇게 차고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좋죠. 요 안에다 쑥 차 집어넣으시고 들어가시면요. 자, 이렇게 철 구조로 해서 비 안 맞게끔 제작을 잘 해 놓으셨죠. 좋습니다. 요런 부분 굉장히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정원이 이어집니다. 아, 넓습니다. 아주 가슴이 다 시원하고요. 앞쪽에 아주 탁 트인 전망도 있고요. 요즘에 그 애완동물 같이 내려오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외곽 바깥쪽으로 조금 펜스 같은 거를 좀 쳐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반려견 이렇게 같이 뛰어놀 수 있게끔 그런 공간 만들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땅이요, 이게 지력이라는 거 있잖아요. 곧 가꾸신 지가 굉장히 오래된 땅이어서 지금 보시면 땅 안쪽으로 이렇게 그 수형이 예쁘게 잡힌 이런 소나무들 안에 여러 그루가 있어요. 저런 거는 뭐 값어치로서도 금액 많이 나가죠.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 자, 요런 정자 옆으로 이렇게 아주 예쁜, 이렇게 보십시오. 그냥 일반적인 그냥 쭉 뻗은 소나무가 아니고 구불구불 수형을 잡아놓은 소나무가 되겠습니다. 그 모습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석탑도 보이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연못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물을 받지 않아 놓으셨는데 물 받고 또 이렇게 금붕어도 좀 풀어 놓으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죠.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또 텃밭 이용하고 계시고요. 고추도 보이고 지금 저기, 이야, 애플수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주렁주렁 아주 굉장히 많이 매달려 있네요. 자, 오시면 이런 거 좀 키우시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나무도 여러 그루 심어 놓으셨어요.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뭐 적어 놓으셨는데 꽃복숭아 나무를 이렇게 측면으로 여러 그루 해 놓으셨고, 여기 보시면 단풍나무들도 꽤 여러 그루가 보입니다. 좋습니다. 이 안쪽으로도 아주 예쁜 소나무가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 여기 아까 외부로 좀 내신 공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군불을 여기다 이렇게 떼시게 됩니다. 아궁이에 불을 떼시면 안쪽에서 이제 등 지지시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땔감도 많이 쌓아 놓으셨고요. 이렇게 외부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laughs> 좋은데요. 이게 겨울 나실 때 그렇게 불 지피시고 뜨뜻하게 등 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이게 아주 큰 바위가 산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여기가 아마 바위산인 모양입니다. 그리고요, 제가 서류를 검토하다 보니까 이 뒤쪽으로 여기 국유림이에요. 나라에서 관리하는 산이어서 그냥 내 땅처럼 쓰셔도 저 위쪽에 보니까 뭐 두릅도 보이는 것 같고 뭐 열매들이 나오는 이런 나무들이 좀 보이는데 그런 거 그냥 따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좋습니다. 요거 아궁이 방이 있고 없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오셔서 와보시면 알죠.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집 쪽에서 보시는 앞쪽의 전망은 이렇습니다. 앞에 한 단 아래 정원이 보이고요. 뒤쪽에 또 나지막한 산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또 파란 하늘이 이어져 있고요. 자, 요것도 이제 부속 건물로 이제 바깥으로 좀 내신 공간인데 원체 이렇게 <laughs> 즐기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보니까 여기는 각종 장비들도 많고 뭐 비 오는 날이나 이런 때 여기서 고기도 좀 구워 드시고, 자, 요런 공간으로 여기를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자, 요런 공간 좋죠.
뭐 악기 같은 거를 많이 다루시나 봐요. 보니까 그런 장비들이 눈에 많이 띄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토빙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방입니다. 요거 역시 황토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열어볼까요? 아, 창고입니다. 창고. 아, 여기 보이시죠? 안쪽에 이렇게 시원합니다. 여기 농산물 같은 거, 또 곡식 같은 거 수확하신 거, 요런 거 이 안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요런 열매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요런 장소 일부러 만드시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그 약간 토굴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떤 방식으로 쓰시느냐에 따라서 요 뒤에가 지금 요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여기 이제 나지막한 동산이 뒤에 있는데요. 자, 요 부분이 국유림이 되겠습니다. 좋은 놀이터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렇게 아기자기하게 여러 가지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요 다 자연석으로 계단도 만들어 놓고 하셔가지고 느낌이 참 단아한 느낌입니다. 외부 수도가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정자가 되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laughs> 예전에 그 가끔 사극 같은 거 보면 선비들 앉아서 책도 읽고 그런 느낌입니다. 좋죠? 예, 아주 예쁜 소나무가 옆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올라오시는 방법이 두 군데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아까 들어오는 차고 쪽의 모습이고, 하나는 아래쪽에 지금 보시면 문이 또 하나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주차 공간인데요. 굉장히 넓죠. 지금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죠. 올라오셔서 여기다 차를 대시고, 이게 원래는 차고로 또 제작을 하셨는데 이 부분도 어디요? 잠깐 볼까요? 아, 지금은 차고로 쓰고 계시네요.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집 안에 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셔서 조금 전체적으로 손 조금 보시고 다듬으시면 굉장히 예쁜 정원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자주 내려오시질 못하셔서 지금 조금 손이 덜 간 상태입니다. 자, 여기 정자 밑으로요. 여기 보시면 아궁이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여기서 이제 뭐 닭 같은 거 삶으셔서 저 위쪽에서 <laughs> 모이셔서 이렇게 드시면 되는 이런 구조네요. 자, 집 안쪽 보러 가실게요. <laughs> 안녕. <laughs> 자, 여기는 이름이 또 있네요. 묵향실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자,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아마 보일러실 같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부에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 공간 있고요. 안에 중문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자, 어이구 시원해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만 찍고 갈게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자, 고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개방감이 참 좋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말씀드렸듯이 이게 토담집입니다. 이게 황토로 마감이 된 집이어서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흙냄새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 좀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시원하고요. 어이구, 보십시오. <laughs> 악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장비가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안에 내실에서 바깥쪽에 보시면 이런 전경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도 이렇게 개방감 좋게 아주 큰 창을 하나 채택을 하셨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보십시오. 자, 화장실이 널찍하죠? 자, 쓰시는데 뭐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일자 형태고요. 한쪽은 이제 냉장고 넣으실 수 있게 냉장고 부스, 식탁하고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고가 굉장히 높죠. 측면에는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이 부분 이렇게 많이 치대이거나 이럴 때 좀 날카로운 부분들 아마 상세하시려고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하신 것 같은데 그것도 느낌이 좋고요. 아까 바깥 외부에서 보여드렸죠. 요게 지금 아까 그 황토 구들방이 되겠습니다. 자, 겨울에는 주로 여기서 시간을 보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침실로 사용하고 계신데요. 자, 침대하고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는데도 굉장히 넓죠, 공간이. 아주 깔끔한 느낌입니다. 저절로 잠이 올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지금 붙박이장하고 뭐 안쪽에 이런 그 소소한 것들 지금 다 보니까 한샘으로 다 정리를 하셨네요. 어쩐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좋죠? 뭐 맛있는 거 하세요? <laughs> 자, 안내 모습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셔서 다 저마다 이제 뭐 살림의 형태도 다르고 또 이렇게 정리하시는 방법도 다르고 하죠. 오셔서 내 뜻대로 내 스타일대로 잘 정리하시면 아주 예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요 황토 느낌, 요 황토 마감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요게. 자, 그리고 안에 들어가니까 단열이 참 잘 돼서 시원하고요. 자, 요렇게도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정리만 좀 잘 하시면 보석 같은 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렇게 한번 집 모습 쭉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까 553평이라고 말씀드렸고 대지와 전후로 계획관리로 관리가 되고 있고요. 황토로 마감이 된 예쁜 집이 되겠습니다. 버섯처럼 생긴 버섯집이 되겠습니다. 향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남서향이고요. 해발이 590m, 거의 600m 가까이 되니까요. 아주 쾌적하고 지금 뭐 주변이 온통 다 새소리, 풀벌레 소리입니다. 이 느낌이 참 정감이 좋고요. 시내까지는 한 6에서 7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고 IC까지도 KTX역까지도 한 7, 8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